디테일한 특징 하나를 더 추가하겠습니다. 이격도 길이값 오십이로 세팅했을 때 큰 추세가 발생하고 이격도 팔 점 이 부근에서 마지막 추세의 끝자락이 나온다. 네, 안녕하세요. 퐁크입니다. 어제는 영상 업로드를 하루 쉬었는데요. 목이 너무 쉬는 바람에 쇳소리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 것이니까 넓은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비트코인에 관해서 이야기해 볼 거고요. 그 전에 앞서서 지난 일주일 동안 관점 복기하고 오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오후 여섯 시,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때죠. 비트코인 저항 가격은 삼팔공이구, 그리고 이어서 또 하나의 저항 가격을 공유합니다. 삼팔육일삼. 한 줄로 요약하자면 삼팔공이구와 삼팔육일삼에서 숏포지션 오픈. 자, 어떻게 되었는지 볼까요? 이 아래 흰색 선이 삼팔공이구, 위에 선이 삼팔육일삼, 공지한 시점 이후로 쭉 올라와서 삼팔공이구를 맞고 약 영 점 오 케이를 쏟았습니다. 반익절 이후에 본절 로스가 나갔죠. 그리고 삼팔육일삼은 오지 않았고요. 십일월 이십칠일 오전 열한 시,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때죠. 방향성은 크게 쏟을 것 같고 매수 타점은 삼육육팔오, 그리고 이어서 기존 지지가격 전부 폐기. 한 줄로 요약하자면 삼육육팔오의 지지가 있었으나 관점을 폐기했습니다. 자, 어떻게 되었는지 볼까요? 이 흰색 선이 삼육육팔오고요. 공지한 시점 이후로 쭉 내려와서 정확하게 삼육육팔오를 찍고 약 이 케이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당연히 관점을 폐기했으니까 아무런 수익을 내지 못했겠죠. 십일월 이십사일 오후 여섯 시 비트코인 저항 가격은 삼팔육일삼, 스탑 로스는 삼팔팔일삼, 그러니까 이백 달러 넘어가면 손절인 거죠. 한 줄로 요약하자면 삼팔육일삼에서 숏 포지션 오픈. 자, 어떻게 되었는지 보겠습니다. 이 흰색 선이 삼팔육일삼이고요. 공지한 시점 이후로 떨어졌다가 알려드린 지지 가격을 찍고 재차 올라와서 삼팔육일삼을 찍었습니다. 약 십이 달러 미달, 약 일 점 일 케이, 삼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자, 다음 십일월 삼십일 오후 여덟 시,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때죠. 비트코인 지지 가격은 삼칠삼이일, 스탑 로스는 마이너스 백오십 불. 한 줄로 요약하자면 삼칠삼이일에서 롱 포지션 오픈. 자, 어떻게 되었는지 볼까요? 이 흰색 선이 삼칠삼이일이고요. 공지한 시점 이후로 쭉 내려왔지만 약 구십오 달러를 남기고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건 틀린 걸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씩 미달되는 상황이 몇 번 있었죠. 열받게요. 그러나 어쩔 수 없습니다. 바닥에 바닥, 꼬리에 꼬리를 노리다 보면 앞으로도 이런 상황은 많을 거예요. 좀 아쉽네. 다음에는 꼭 잡아야지 라고 툭툭 털며 다시 집중하면 됩니다. 다들 이해하셨죠? 이어서 오늘은 이격도에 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이격도란 무엇이냐? 캔들과 이평선 사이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그 괴리를 정량화한 지표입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그냥 이평선이랑 캔들의 간격을 숫자로 알려주는 거예요. 이격도 숫자가 높다? 그럼 캔들과 이평선이 멀리 떨어져 있는 거고, 이격도 숫자가 낮다? 그럼 캔들과 이평선이 가까이 있다는 겁니다. 다들 이해하셨죠? 자, 다음. 그럼 이격도를 어떻게 써먹어야 되느냐? 캔들과 이평선은 붙었다가 떨어지는 걸 반복하는 경향이 있죠. 많은 분들이 보시는 오, 이십, 육십, 백이십으로 backtesting 해보겠습니다.
빨간색이 오일선, 주황색이 이십일선, 노란색이 육십일선, 초록색이 백이십일선입니다. 붙었죠? 큰 상승이 나오면서 다시 멀어집니다. 다시 모이죠? 또 큰 상승이 나오면서 멀어집니다. 그리고 이 부근에서 다시 모이죠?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오면서 재차 멀어집니다. 그리고 이 부근에서 다시 모이죠? 이번엔 아래로 큰 슈팅이 나옵니다. 다시 멀어지죠? 그리고 다시 모이고요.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오면서 재차 멀어집니다. 캔들과 이평선은 끊임없이 멀어졌다가 다시 가까워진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이격도가 높다? 그럼 캔들과 이평선 사이가 멀다는 거죠. 고로 조만간 붙는다는 겁니다. 이격도가 낮다? 그럼 캔들과 이평선 사이가 가깝다는 거죠. 그럼 조만간 떨어진다는 겁니다. 다 이해가 되셨죠? 근데 저는 여기서 디테일한 특징 하나를 더 추가하겠습니다. 이격도 길이값 오십이로 세팅했을 때 큰 추세가 발생하고 이격도 팔 점 이 부근에서 마지막 추세의 끝자락이 나온다. 다시 한번 backtesting 해볼게요. 지금 보시는 차트가 이격도고요. 큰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조정 팔 점 이에 닿았습니다. 정확하게 여기죠. 팔 점 이 부근 마지막 추세, 마지막 추세가 나왔습니다. 상승 추세가 나왔죠. 그리고 조정 정확하게 팔 점 이를 찍었습니다. 캔들은 여기죠. 마지막 상승 추세, 큰 상승 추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조정 처음 이 부근에 닿았죠. 정확하게 이때요. 마지막 상승 추세, 큰 상승 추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조정 팔 점 이 부근을 애매하게 찍었습니다. 이때 진입하지 않고 확실하게 닿았을 때 진입했다고 칠게요. 정확하게 여기입니다. 마지막 상승 추세. 자, 다음 큰 상승 추세 조정이 나오죠. 팔 점 이를 찍었습니다. 정확하게 이곳 찍고 반등을 했죠. 큰 상승 추세 조정이 나왔죠. 팔 점 이를 찍었습니다. 정확하게 이곳이죠. 찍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상승 추세 그리고 조정이 나오죠. 팔 점 이를 찍었습니다. 이곳이죠. 마지막 상승 추세 큰 상승 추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조정 팔 점 이를 살짝 못 미치고 큰 반등이 나오죠. 캔들도 정확하게 찍고 반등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어서 다시 조정, 이번에는 찍었죠. 정확하게 여기 마지막 상승 추세 큰 상승 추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조정 팔 점 이를 찍었습니다. 정확하게 이곳 마지막 상승, 그리고 뚫고 내려와서 다시 상승 추세 쭉 내려오죠. 처음으로 팔 점 이를 찍습니다. 정확한 캔들은 이곳이죠. 상승 추세, 상승 추세 팔 점 이 찍었죠. 정확하게 여기 상승 추세 다시 내려오죠. 팔 점 이를 찍습니다. 여기죠. 상승 추세 다시 조정이 나오죠. 팔 점 이를 또 찍었습니다. 정확하게 여기죠. 상승 추세, 상승 추세 조정이 나오죠. 이날 처음으로 팔 점 이에 닿았습니다. 마지막 작은 추세. 자, 이제 backtesting은 충분하죠. 자, 다음 방금 말씀드린 조건을 두고 봤을 때 누구는 elephant 파동의 오파라고 일컫을 것이고, 누구는 해졸 패턴의 오른쪽 어깨라고 말할 것이고, 누구는 세력의 롱꼬식이라고 말을 하겠죠. 제가 보기엔 다 같은 말처럼 보이고요. 그냥 마지막 영혼의 추세 쥐어짜기, 그리고 그 이후에 개지옥을 가던 그냥 전고갱신을 해버리던 그 이후로는 내 알바 아닙니다. 예측한 자리에서 예측한 만큼, 그러니까 본인의 그릇만큼 먹고 튀면 돼요. 다들 이해하셨죠? 자, 다음. 그리고 이격도 팔 점 이 부근에서 반등하지 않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드물긴 하지만요. 그냥 그런 경향이 있고 그럴 확률이 있다는 거지 백 퍼센트 승률은 없습니다. 그런 이야기 할 거면 그냥 제 영상을 안 보시는 게 낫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목이 너무 안 좋아서 좀 듣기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배속하고 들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제 몸이 약해서 그런 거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대회 소개로 넘어가겠습니다. 왼쪽이 총상금 일억 이천만 원 주맥스 대회고요. 오른쪽이 오늘 오픈한 총상금 오천이백만 원 비트겟 대회입니다. 주맥스 상금 풀은 이렇게 되고요. 비트겟은 이렇습니다. 이 대회 때문에 오바해서 매매하면 안 하느니만 못하니까 참여는 하시되 랭킹 확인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어요.